자, 다음 이야기는 항등식 이야기합니다. 항등식은 수학에 등식이 두 개가 있어. 등식. 등식이 어? 두 개가 있어. 그 두 개가 이제 의미하는 게 항등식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방정식이라는 게 있어요. 항등식은 그 등식이 항상 성립하는 거야. 그런데 방정식은 그 등식이 성립할 때도 있고 성립하지 않을 때도 있어. 그러다 보니까 방정식의 경우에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이 삼이랑 같아. 자, 지금 이렇게 만들어진 등호로 연결되어진 식을 우리가 이제 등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등식이 봐봐, 이 엑스 더하기 일이 삼이 되려면 x가 일일 때만 성립을 하는 거야. x가 일일 때만 이 등식은 성립이 되지. 자, 이렇게 특정한 x값에 대해서만 이 등식이 성립할 때 우리는 얘를 방정식이라고 하고, x를 구하는 과정을 방정식을 푼다. 그리고 이 x값을 우리는 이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다시 얘기해서 방정식은 이 등식이 성립하는 x를 구하는 그런 단원이 방정식이고, 항등식은 그 등식 자체가 언제나 항상 성립하는 거야. x에 어떤 값을 넣어도 그 등식은 성립하는 거야. 뭐 말도 안 되지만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요. 이 엑스 더하기 일이 있고 우변은 일 더하기 이 엑스가 있는 거야. 똑같은 식이잖아. 자리만 바꿔놓은. 이렇게 자리만 바뀌어 있지만 좌변이 있고 우변이 있고 가운데 등호가 있는 식을 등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 등식은 x에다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성립해. x에 영을 넣으면 좌변은 영, 아, 좌변은 일, 우변도 일. 일 넣으면 삼, 삼. 당연한 거지. 식의 모양이 똑같은데 엄밀히 이야기를 하면 다르죠. 이 엑스하고 일이 위치가 바뀌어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사-, 저는 사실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덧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라고 하는 법칙이라는 말을 써요. 이런 어떤 법칙을 나타내고 있는 등식들은 전부 다 항등식입니다. 분배 법칙도 마찬가지고 이에 x 더하기 삼은 이 엑스 더하기 육, 앞에 있는 이를 x와 삼에다 곱해서 써놓은 이 등식은 이것도 역시 항등식이 돼요.
지금 여기서 예로 들고 있는 x 플러스 일의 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 분배 법칙에 의해서 만들어낸 곱셈 공식이죠. 완전 제곱식을 전개하여 만들어낸 이 등식은 당연히 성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항상 성립하는 등식을 우리는 항등식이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방정식은 그 방정식을 풀어서 등식이 성립하는 x를 구하는 게 목적이었다면, 항등식의 목적은 얘가 항등식이 되게 하는 계수를 구하는 게 항등식에 관련된 문제들의 목적이 됩니다. 항등식은 항상 성립합니다. x에다가는 어떤 값을 대입하여도 성립하여야 하기 때문에 어, 따라서 그 x에 어떤 값을 대입해서 항상 성립하게끔 하는 계수들을 구하는 게 우리가 항등식에서 할 일입니다. 항등식을 항등식이다 라고 이렇게 문제에서 줄 때가 있고요. 항등식이다 라고 문제를 줄 때가 있고, 모든, 모든 x에 대하여 성립하는 등식, 어, 임의의 x에 대하여 성립하는 등식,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등식, 어떤 x의 값에 대해서도 항상 성립하는 등식, 이런 표현들 모두 다 항등식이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표현이다. 항등식이라고 대놓고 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항등식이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이러한 표현들이 들어있는 등식은 모두 다 항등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문제들의 목표는, 목적은 전부 다 계수를 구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등식입니다. 이 차식의 경우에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이 x에 대한 항등식이려면 a는 영, b는 영, c는 영이어야 합니다. a가 영이고 b가 영이고 c가 영이어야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이라고 하는 이 등식은 x에다 어떤 값을 대입해도 성립하는 항등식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실제로 x, a, b, c 자리에 내 영을 집어넣어 보면 영 곱하기 x제곱, 영 곱하기 x 더하기 영은 영이다. 정말 웃기잖아. 당연한 거잖아. x에다 뭘 넣어도 곱하면 영 되고 곱하면 영 되고 영끼리 더했으니까 영 되는 건 당연한 거야. 그러니까 당연하게 받아들여 주시면 됩니다. 어떤 이 차식이, 이 차식을 포함하고 있는 등식이 항등식이 되려면 x제곱 앞에 x 앞에 상수항이 우변에 있는 영과 같아지기 위해서는 모두 영이어야 합니다. 자, 좌변과 우변이 똑같이 이 차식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그러면 좌변과 우변에 있어서 식의 모양이 똑같아져야 되기 때문에 x제곱 앞에 있는 a와 a'이 같아야 되고 x 앞에 있는 b와 b'이 같아야 되고 c와 c'i 같아야 됩니다. 그래야 얘는 항등식이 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 차식뿐만 아니라 일 차식이어도 마찬가지예요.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영, 얘가 x에 대한 항등식이라면 a는 영이고 b는 영이어야 합니다. 에이엑스 더하기 b가 a prime의 x 더하기 b prime과 같으려면 a하고 a prime, b와 b prime이 같아야지 항등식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우리는 지금 항등식이 되게 하기 위한 계수를 구하는 방법. 다시 얘기해서 항등식 속에 어, 우리가 그 항등식을 지정하는 어떤 문자를 줘요. x에 대한 항등식이다, k에 대한 항등식이다, 이렇게 문자를 결정을 해줄 텐데 그 문자의 모양에 맞춰서 우리가 그 문자가 아닌 x에 대한 항등식이에요. 근데 x가 아닌 a나 b와 같은 문자가 들어있다라고 하면 그 a와 b를 우리는 계수라고 이야기를 할 거고 그 계수들을 아직 모르는 거야. 근데 그 계수를, 계수가 어, 어떻게 돼야, 얼마가 돼야 그 등식이 항등식이 된다라는 걸 결정해 줘야 되는 거지, 만들어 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런 과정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어, 정해져 있지 않은 계수, 미정 계수라고 하는 걸 구하는 방법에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좌변과 우변의 계수끼리 비교해서 어, 계수끼리 비교해서 계수를 결정하는 계수비교법과 그 다음에 수치대입법이라고 하는 x값에다가, 그러니까 항등식의 대상이 되는 문자에다가 우리가 넣고 싶은 숫자를 넣는 거야. 왜? 얘는 항등식이니까 x에 어떤 값이 대입돼도 그 등식은 성립되어야 하거든. 삼 엑스 더하기 b하고 어, 에이엑스 더하기 b가 같, 이가 같다. 얘가 x에 대한 항등식이래요. 그러면 좌변과 우변에 있는 식의 모양이 똑같아야 되거든. x 앞에 있는 삼, x 앞에 있는 a가 같아야 된다. a는 삼. 상수항 b와 우변에 있는 상수항 이가 같아야 된다. b는 이. 지금 이렇게 푸는 방법을 우리가 계수 비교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어, 내가 여기다가 x 대신에 영을 대입해요. 그러면 좌변은 b가 남고 우변은 이가 남아요. b하고 이는 서로 같다 라고 정해주는 게, 이게 x가 영을, 어, 선생님 영 집어넣어도 돼요. 되죠. 왜요? 얘는 항상 성립하는 항등식이니까. x에 영을 대입해서 b를 구했으면 요번엔 x에다 일을 대입해 볼까요? x에다 일을 대입했을 때 삼 더하기 b, b가 이가 됐으니까 그 다음에 a 더하기 이, 그러면 b는, a는, a는 삼일 수밖에 없는 거지. 자, 이런 식으로 푸는 걸 우리는 수치대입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항등식은 항상 성립하는 등식이기 때문에 x에다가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숫자를, 그러니까 조건이 이제 좀 까다롭게 주어질 때가 있겠죠. 근데 그 조건에 맞는 숫자라면 어떤 숫자를 대입해도 됩니다. 어, 항등식이니까. 좌변의 우변, 좌변과 우변의 식의 모양을 같은 형태, 전개면 전개, 인수분해면 인수분해, 식의 모양을 맞춰놓고 나서 좌변과 우변이 똑같아야 되니까 계수끼리 비교해서 결정하는 계수비교법. 아무 숫자나 대입해서 어, 그 숫자를 대입한 결과로부터 어떤 미정계수를 결정하는 수치대입법. 여러분들이 편리한 걸 골라서 사용하게 될 겁니다.
이런 어떤 항등식의 종류 중에서 나눗셈의 결과를 나타내는 결과식 역시 항등식이 됩니다. 어떤 다항식 A를 다항식 B로 나누었을 때 몫을 Q라고 하고 나머지를 R이라 하면 A는 비큐 플러스 R이라고 하는 식을 만들 수 있는데 일종의 검산식이죠. 나눗셈의 결과를 한 줄의 식으로 표현했다라고 하면 그 표현되어진 우변에 있는 식은 B로 나누었을 때 몫이 Q가 됐어. 그럼 B하고 Q를 곱해요. 나머지가 R입니다. 나머지 R을 더해주세요. 그러면 A하고 같은 형태의 식이 나와야 됩니다. 나눗셈의 결과는 항등식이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런 방법으로 해서 이제 뭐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내용이 요 다음 페이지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십구 쪽에 보면 항등식에 대해 관련된 설명들이 나와 있고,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것들 중에서 항등식인 것을 고르세요라고 하는 그런 문제도 보이죠. 자, 일 번에 항등식이 인, 항등식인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세요. 이엑스 빼기 일, 어, 얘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엑스면 항등식인데 이렇게 생기면 항등식이 안 돼요. 여기 나와 있는 이 등식이 성립되려면 사 엑스는 이, x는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이 특정한 값에 대해서만 성립하는 방정식인 겁니다. 자, 니은의 경우에 웃기죠. 당연히 항등식입니다. 삼 엑스 빼기 이 엑스는 x, x하고 x 서로 같을 수밖에 없는 항등식이죠. 디귿의 경우에는 좌변을 전개하여 삼 더하기 육 엑스를 만들고 우변에 있는 삼 플러스 x랑 비교했더니 여기 나와 있는 등식은 x가 영일 때만 성립하는 방정식입니다. 리을에 나와 있는 건 좌변이 식이 좀 정리가 덜 돼 있어서 정리했더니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나오고 우변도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나와요. 좌변과 우변의 식의 형태가 똑같은 이 등식은 항등식이 맞습니다. 따라서 최종적으로 일 번에 대한 답은 리을과 니은과 리을만 항등식이 되죠. 자, 두 번째 문제도 볼게요. 다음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이렇게 줘요. 문제에서 x에 대한 항등식이다 라고 줬어요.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이 차식이 영이 되려면 x제곱 앞에 x 앞에 상수항이 각각 영이어야 되므로 a는 일, b는 마이너스 이, c는 사여야지 얘는 항등식이 될 수 있습니다. 항등식과 관련된 문제는 항등식이 되도록 하는 미정계수를 결정하는 게 우리가 할 일입니다. 자, 두 번째, 좌변과 우변의 각각의 이 차식이 보입니다. 그 이 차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x제곱 앞에 계수, 어, c하고 삼이 같아야 되고요. x 앞에 계수 a하고 일이 같아야 되고 상수항 b하고 오가 같아야 됩니다. 지금과 같이 이렇게, 어, 정리하는 것들은 일 차식이나 이 차식의 경우에 우리가 자주 보니까 계수비교법을 쓸 수 있는 좋은 형태를 만들어서 걔네들을 기억하자라는 의미가 되고요. 이 식들이 조금 정리가 덜 된 상태로 주어졌을 때 우리는 어떻게 문제를 풀 것이냐라는 거죠. 삼 번에 보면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이, 여기 나와 있는 식은 정리가 덜 돼 있어서 에이엑스 더하기 비엑스를 더하면 a 더하기 b의 x로 표현할 수 있고, 마이너스 a 더하기 이비가 상수항이 됩니다. 얘가 우변에 있는 a, x 더하기 오하고 같으려면 x 앞에 있는 a 더하기 b는 일이고 마이너스 a 더하기 이비는 오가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a, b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연립 방정식을 풀죠. 마이너스 a 더하기 이비가 오니까 이 두 개로부터 a를 없애기 위해서 나는 덧셈을 합니다. a하고 마이너스 a 없어져서 삼비는 일 더하기 오, 육 되니까 b가 이가 됐죠. b가 이가 됐다는 얘기는 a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방법이 계수 비교법이고요. 그 다음에 수치대입법이라고 하는 건, 자, 내가 a를 구하고 싶어요. 그럼 b가 있는 자리에 어, x 플러스 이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그 나는 x에다 마이너스 이라는 숫자를 선택해서 대입합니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삼에이는 어, 삼이라고 하는 우변의 결과가 남아서 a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결과가 나오게 되고, x는 일 대입할 거예요. x에 일을 대입하면 a가 사라지면서 삼비는 육이 되면서 b는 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죠. 그렇게 해서 a와 b의 값을 결정하는 이러한 방법을 우리는 수치대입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계수비교법과 수치대입법은 선, 섞어서 쓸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많은 문제를 풀어서 어떤 게 더 유리한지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익히는 게 좋고요. 뭐 보통 곱의 형태로 주어졌을 때 수치대입법이 좋아요. <clears throat> 수치대입법이 더 편해 보입니다. 쓸 수만 있다면. 그런데 수치대입법보다 계수비교법은, 계수비교법이라는 방법은 언제나 통하는 거야. 그 식이 아무리 복잡해서 아무리 복잡하게 우리가 전개를 해서 좌변과 우변, 우변의 식의 형태를 같게 만든다 하더라도 계수비교법은 어떤 방법에서도 통하지만 수치대입법에서의 어떤 선택되는 숫자들은 여러분들이 고르는 데 있어서 조금씩 헷갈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방법은 계수비교법, 특별한 경우에는 수치대입법, 이렇게 기억하시는 게 좋습니다.